이렇게 우유 먹는 시간에 설거지라도 뭐 좀 잠깐 치우면 되잖아.
그래, 그 맞는 말씀이.
저러니까 심심하지.
맞아.
아무것도 안 하기 심심하지.
됐다. 됐다.
어, 파리 잡았다. 어, 어, 다행이다.
야, 드디어 이랬다.
설마. 아우, 그냥 저기다 그냥 버리는 거야.
야, 야, 야.
어머나.
저거는 보통이 아닌데. <laughs> 저건.
어.
야.
면역력이 오히려 더 좋아질 수 있겠다.
글쎄 어디 그런 실드를.
지금, 지금까지, 지금까지.
면역력이 좋아진다고요?
예.